저희 집은 3층 빌라 형태로 저희 가족이 사는 곳은 1층이었죠. 제 방은 현관문 바로 왼쪽 방이었고 작은 창문이 있는 벽 쪽으로 침대를 두었습니다. 그 창문은 고장이 난 건지 한 번에 드르륵 열리는 게 아니라 몇 번에 걸쳐 힘을 줘야 열리곤 했습니다. 거기다 완벽하게 닫히지도 않아서 손을 옆으로 눕히면 들어갈 정도의 틈을 남기고 더 이상 닫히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눈이 많이 오는 겨울 밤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늦게 오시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날도 혼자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늦게까지 보다가 제 방으로 와서 침대에 누웠습니다. 저는 항상 깊은 잠을 못 자고 선잠을 자곤 했는데 꼭 자다가 깨면 가위에 눌리곤 했죠. 그날은 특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창문이 흔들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불어 창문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누군가 그 작은 틈에 손을 넣고 미친 듯이 흔들며 작은 창문을 열려고 하는 겁니다. 게다가 몸은 안 움직여지고 눈도 감겨지지 않아 그대로 그 상황을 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작은 창문이 거의 다 열리자 팔이 들어오고 얼굴이 보였습니다. 흰자가 보이지 않는 검은 눈동자만 가득한 눈을 한 여자가 머리를 산발한 채 저를 쳐다보며 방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기절했으면 좋으련만 몸은커녕 눈도 안 감기고 그 여자가 계속 기어 들어오는 걸 보고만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창문을 빠져나와 제 침대 위로 올라왔고 그 여자의 검은 눈과 마주치는 순간 기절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떴고 제 방에는 저 혼자였습니다. 아무래도 가위에 눌린 거라 생각했습니다. 일단 안방에 있는 부모님을 보러 가기 위해 몸을 일으키는데 제 자리에 옆에 누군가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생기는 움푹 파인 흔적이 남아있더라고요. 원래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데 방금 전까지 누가 누워있던 것처럼 남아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흔적 주변엔 긴 머리카락까지 남아있었고 저희 집에는 그 긴 머리를 한 사람이 없으니까요. 당시 고등학교 3학년이 끝났을 때입니다. 친구인 호두와 불량이 그리고 제가 체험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자동차를 막 샀던 불량이와 호두, 저 셋이서 불량이 차로 드라이브를 가게 되었습니다. 느지막이 출발하게 되어 오후 4시가 지나고 있었고 별로 갈만한 곳이 없었기에 국도를 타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호두가 구 이누나키 터널을 가자는 이야기를 했고 저희는 구 이누나키 터널 쪽으로 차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제법 어두워졌을 무렵 구 이누나키 터널의 앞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드라이브에서 담력 테스트로 주제가 바뀌게 되었지만 개의치 않았고 한 명이 터널을 들어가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하여 세 명이서 함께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때 오른쪽에는 제가, 가운데에는 호두, 왼쪽에는 불량이가 서 있었고 라이터에 불을 켜고 와카미야 쪽에서 후쿠오카 쪽 방향으로 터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터널에 들어가고 5m도 채 안 들어간 상황에서
오지마.
라고 너무 작아서 들리지도 않을 정도로 속삭이는 정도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때 터널 안으로부터 약한 바람이 불어왔지만 호두와 불량이는 알아차리지 못한 듯 자, 그럼 가볼까? 라고 하길래 저는 기분 탓인가 하고 함께 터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터널의 4분의 1쯤 들어갔을까요? 또 라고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지마.
그때는 상당히 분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람이 정면에서 불어왔습니다. 이때 저는 뭔가 불안하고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옆에 있는 호두도 알아차렸는지 저에게 팔꿈치로 쳐서 신호를 보내왔지만 불량이는 알아차리지 못한 듯 계속 앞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따라가 터널의 중간 정도까지 왔을 때였을까요? 또 그 목소리가
오지마.
라고 상당히 큰 목소리로 들려왔습니다. 결국 세 명 모두 완전히 놀라서 일제히 들어왔던 와카미야 방향으로 전력 질주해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때 또다시 바람이 터널의 반대쪽에서 불어왔는데 상당히 강한 돌풍이 등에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출구까지 나온 저희는 바로 원인을 확인하자며 차로 터널의 안으로 들어갔지만 결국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터널을 빠져나와 후쿠오카 방면으로 나와 다른 터널을 지나 집 쪽으로 돌아가기로 계획을 했는데 구 터널에 내리는 곳에서 경찰이 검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사람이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지만 우리 이외의 사람은 내려오지 않았다는 대답만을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 이누나키 터널은 실제로 일본에 존재하며 일본에서도 악명 높은 귀신 출몰 장소라고 합니다. 그 터널에서는 잦은 교통사고와 터널 내 살인사건도 있었고 인근의 댐에서 사체유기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폐쇄된 지 오래됐으며 신이누나키 터널을 운영 중인데 그곳에서도 귀신들이 출몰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누나키 터널 근처에는 법이 미치지 않는 무서운 마을이 있고 그곳에 들어간 자는 살아 돌아올 수 없다는 내용의 도시괴담이 있다고 합니다. 마을을 둘러싼 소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본의 행정기록과 지도상에서는 완전히 말소되었지만 실제로는 존재한다. 마을의 입구에는 이제부터 일본국 헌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라는 팻말이 붙어있다. 에도시대 이전부터 격렬한 차별을 받아왔기에 마을 사람들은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자급자족 생활을 하며 갇힌 공간에 살기 때문에 근친혼을 반복해 유전병에 걸려 매우 위험한 사람들이 많다. 입구로부터 조금 안쪽엔 광장이 있고 그곳엔 너덜너덜하게 고물이 된 세단이 한 대 놓여 있으며 그 앞쪽에 있는 오두막 안에는 해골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구 이누나키 터널 안에는 끈과 캔을 엮어 만든 경보장치가 있는데 이것에 걸릴 경우 큰 소리가 울리며 비정상적으로 빠른 속도로 도끼를 든 마을 사람들이 달려온다. 이누나키 마을 근처에선 모든 휴대전화가 안 통하며 근방에 있는 편의점 공중전화 또한 112에는 통화가 안 된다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용사로 일하는 저의 친구 이야기입니다. 그 친구는 작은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었고 그곳의 점장과 친구는 가위를 눌리거나 악몽을 자주 꾸고 귀신을 가끔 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에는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밤 늦게까지 커트 연습을 하고 있던 친구는 문득 시선을 느껴서 미용실 쪽을 쭉 돌아보았습니다. 시선을 느낀 곳에 있던 것은 연습용 마네킹 얼굴. 보통 마네킹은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도록 안구의 시선이 나타나지 않게 만든다고 하는데 그 마네킹은 어떤 각도에서도 친구와 시선을 마주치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어쩐지 기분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을 즈음에 그 마네킹을 본 점장이 저거 뭔가 나쁜 것이 붙어있는 것 같아. 내가 마네킹 시선이 안 닿게 뒤에서 상자를 뒤집어 씌울 테니까 너는 마네킹의 시선을 끌어줘. 그리고는 이내 점장은 옆쪽에서 상자를 뒤집어 씌울 준비를 하며 마네킹에게 상자를 뒤집어 씌우는 순간
지마!
라고 결코 세상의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기괴한 비명을 마네킹이 질렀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시선을 맞추려는 마네킹에는 주의하세요. 회사에서 돌아갈 때는 살고 있는 아파트가 보이는 다리 위에서 방의 베란다를 올려다보곤 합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는 거의 무의식적으로 하는 일상적인 일입니다. 그날도 내 방의 베란다를 올려보았습니다. 응? 베란다에 누군가 있다. 분명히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빨간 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나는 무서워져 가까이에 살고 있는 동료 보리 언니에게 전화를 하고 근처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의 경위를 이야기했지만 보리 언니는 믿지 않으며 착각이라고 단언하고는 함께 집까지 가주기로 했습니다. 방에 들어가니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낯익은 방이 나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베란다에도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역시 잘못 본 거야. 그리고 보리 언니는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저의 불안이랄까 공포는 전혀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자기 자신에게 헛것을 본 거야 라고 자기 최면을 걸면서 저녁도 먹지 않은 채 저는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띵동. 벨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1시. 멍하니 도대체 누구냐며 투덜대면서 인터폰을 들었습니다. 회사 동료인 보리 언니였습니다. 보리 언니는 대단히 무서운 얼굴을 하고 빨리 나와! 안에 누군가 있어! 이 집 베란다에 사람이 있다고! 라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이 확 깬 저는 짐도 챙기지 않고 그 길로 불이 나게 집을 나왔습니다. 문 밖에 있던 보리 언니는 저를 보자마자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언니의 모습을 보니 저도 무서워져서 같이 소리를 내어 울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마음에 걸려서 여러 번 전화했었어. 휴대폰을 보니 세 통이나 전화가 와 있었습니다. 좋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저녁 때 일이 마음에 걸려 다시 다리 위까지 와봤거든. 무서움 탓인지 보리 언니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빨래가 크게 말려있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모두 사람이었어. 도대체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이 베란다에 한꺼번에 있을 수 있니? 거기다가 빨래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사람들 모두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방 쪽을 째려보고만 있었어. 이야기를 듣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돋고 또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희는 그대로 경찰서에 가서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역시 믿어주지 않았지만 경찰관 한 명이 함께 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이 베란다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은 언니에게 돈을 빌려 택시로 근처에 있는 부모님의 집으로 가서 잤습니다. 다음날 부모님과 함께 돌아와 그 방에서 나가기로 하고 부동산에 집을 내놓으러 갔습니다. 일단 부동산에 있는 사람에게 추궁해봤지만 여태까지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며 고개를 갸우뚱거릴 뿐이었습니다. 본가에 돌아온 다음날 집에서 편히 쉬고 있는데 직장 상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보리 언니가 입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일도 있고 해서 불안해진 저는 바삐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보리 언니는 얼굴과 손에 붕대를 감은 채 자고 있었습니다. 곁에서 간병하는 가족에게 직장 동료임을 알리고 그 사람이 보리 언니의 오빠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혹시 회사에서 동생에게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나요? 아니요. 회사에서는 그다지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 보리 언니의 오빠의 물음은 이어졌습니다. 그럼 남자친구라도 있었나요? 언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저는 어제 일은 이야기하지 않고 언니의 오빠에게 사정을 물어보았습니다. 방에서 자해를 한 것 같아요. 네? 무엇인가 깨진 소리가 들려 관리인이 찾아가 보니 언니가 엄청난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문이 잠겨 있어 관리인은 경찰에 전화를 한 뒤 비상키를 사용해 들어갔다고 합니다. 병원에 옮겨지고 나서 경찰에게 들은 거지만 베란다 유리가 산산조각 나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도 침입자의 흔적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그런 흔적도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안에서부터 깨진 창문의 모습이 동생이 직접 깨버린 것 같다고 해서 저는 눈앞이 어두워짐을 느꼈습니다. 분명 그거야. 그 뒤 언니는 정신을 다쳐서 지방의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면회를 하고 싶다고 언니의 가족에게 몇 번 부탁해봤지만 나중에 라는 대답밖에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나 갑자기 언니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그 편지에는 즐겁게 지내고 있다든지 병실 동료인 누구를 싫어한다든지 어떤 남자가 멋있다든지 하는 내용이 정신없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의 끝에는 건강하고 힘내고 있어 라는 말과 함께 흰 병실의 침대에 보리 언니가 피스 사인을 하고 있는 사진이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등 뒤에 보이는 창문은 모두 검은 종이로 가로막아져 있었습니다. 과연 그때 보리 언니와 제가 베란다에서 봤던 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후배는 편의점에서 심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후배는 함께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던 선배와 함께 계산대 뒤에서 만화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하며 시간을 때우고 있었다. 어느 날 평소처럼 계산대에서 과자를 먹으며 후배는 그 선배와 함께 쓸데없는 잡담을 하고 있었다. 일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어서 가끔 모니터를 체크하는 것 뿐이었다. 모니터는 화면이 4분할되어 계산대를 비추는 것이 2개, 식료품 찬장에 1개, 책장에 1개씩 분할되어 있었는데 책장 쪽에 여자가 한 명 서 있었다. 머리가 허리까지 닿는 치렁치렁한 머리를 한 여자였다. 이상하네. 문 열 때 울리는 벨소리가 안 울렸는데 라고 선배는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가끔 그런 경우도 있어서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무언가 이상했다. 시간이 계속 지났지만 여자는 당최 움직이는 기색을 보이지 않았다. 책을 읽고 있는 것인가 했지만 그것도 아니었다. 여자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그저 책장을 빤히 응시하고 있을 뿐이었다. 야, 저 여자 책 훔치는 거 아닐까? 선배가 말했다. 어딘지 모르게 이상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여자다. 후배도 그 생각을 하고 있던 차였기에 고개를 끄덕였다. 둘이서 함께 조사해보기로 하고 선배는 계산대 쪽에서 바로, 후배는 뒤쪽으로 돌아 책장으로 향했다. 그렇지만 막상 책장까지 와보니 여자가 없었다. 두 사람은 고개를 갸웃했다. 분명히 도망칠 구멍이 없도록 두 명이 한 번에 접근했는데. 그러자 화장실 쪽에서 물을 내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 뭐야, 화장실 간 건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둘은 다시 계산대로 돌아왔다. 그러나 모니터를 다시 보고 둘은 몸에 소름이 끼치는 것을 느꼈다. 아까와 전혀 다름없는 모습으로 여자가 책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다. 빠르다. 지나치게 빠르다. 화장실에서 책장으로 돌아오는 것과 책장에서 계산대로 돌아오는 것이라면 분명 이쪽이 훨씬 빠를 터였다. 게다가 어째서 아까와 한치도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책장을 보고 있는 것일까? 혹시 모니터가 고장난 것인가 싶어 다시 한번 둘은 아까처럼 책장으로 접근을 했다. 그러나 또 여자는 없었다. 식은땀이 등 뒤로 흘러내리는 것을 느끼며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계산대로 돌아왔다. 그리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모니터를 확인했다. 아, 없어졌다. 선배가 중얼댄 대로 모니터에는 더 이상 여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후배는 마음이 놓여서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앞으로는 정신 차리고 보자고 선배에게 얼굴을 돌렸다. 그때 기다려, 움직이지 마. 선배가 작은 목소리로 절박하게 말했다. 뭐야? 라고 생각했지만 반사적으로 후배는 움직임을 멈췄다. 두 사람은 모니터를 보고 있는 채로 굳어 있었다. 절대로 지금 뒤를 돌아보지 마.
선배가 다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왜 그러는 거지? 라고 생각한 후배였지만 모니터를 가만히 보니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다. 화면에 반사된 자신과 선배의 얼굴이 비치고 있었다. 그런데 선배와 자신의 얼굴 바로 사이에 또 하나 여자의 얼굴이 보이고 있었다. 비명을 겨우 참아내며 후배는 몸을 떨었다. 가만히 몇 분 정도 있었을까? 무언가를 중얼거리면서 여자의 얼굴이 사라졌다. 그리고 1분 정도가 지났다. 이제 괜찮아. 선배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나서야 후배는 겨우 숨을 돌렸다. 겁내면서 뒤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미친 듯이 뛰는 심장을 억누르며 후배는 모니터로부터 떨어졌다. 여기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나타나는구나. 선배는 질린 듯한 목소리로 중얼대며 후배 쪽을 바라보았다. 그러네요. 라고 대답하며 후배는 굳어버렸다. 그 시선을 따라 선배는 모니터를 다시 바라본다. 거기에는 전에 그 여자가 있었다. 거기다가 이번엔 그 여자는 카메라를 향해 입을 찢어질 듯 벌리며 웃고 있었다. 두 사람은 그 길로 편의점에서 도망쳐 나왔고 다음날부터 아르바이트를 그만두었다고 한다.